자, 보시면 지금 버튼이 위치를 못 잡고 갈피를 잃어버렸잖아요. 그렇죠? 그러면 얘가 기본적으로 뭐가 걸려있냐면 포지션이 걸려있단 말이에요. 버튼 자체가 포지션이 걸려있기 때문에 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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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ft, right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. 좌표값을. 그러면 이 녀석이 이 버튼 자체가 지금 어디 갇혀 있어야 돼요? 사실상? 컨테이너한테 갇혀 있어야 할까요? 아니면 박스한테 갇혀 있어야 될까요? 맞춰보세요. 그렇죠. 박스한테 갇혀 있어요. 왜요? 슬라이더 컨테이너한테 주게 되면 얘가 나중에 움직일 수 있어요? 없어요? 못 움직여요. 박스한테 걸어주셔야지 박스를 기준점으로 삼아가지고 얘가 좀 컨테이너를 벗어날 수가 있겠죠? 그렇죠? 그래서 이 박스 지금 만들어주는 이 녀석한테 뭐 해준다? 포지션 relative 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자, 보이죠? 얘가 이렇게 올라온 걸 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버튼 구현하실 때 지금은 뭐 이거 나중에 올리면 되고요. 그래서 요 기준점이라는 걸 잘 잡으셔야 되거든요. 버튼 위치가 어디냐에 따라서 이제 뭐 고객이 그러니까 어쨌든 UI의 편의성을 제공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그렇죠? UI의 편의성을 제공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게 위치가 뭐 여기 있거나 뭐 다른 데가 있거나 하면 안 되겠죠. 근데 보통은 진짜 <laughs> 요 버튼 같은 거 있잖아요. 제일 단순하게 그냥 진짜 좌우에 있어요. 그게 끝이에요, 진짜. 다른데 뭐 갈 일이 없겠죠. 뭐 위에 있는 경우도 없고 뭐 아래에 있는 경우도 없고요. 거의 이제 버튼은 그냥 요 정도로 하고 끝나는 게 대부분이에요. 아니면 뭐 커스텀 정도? 예를 버튼 모양을 바꾼다거나. 버튼 모양이야 사실 여러분들이 구현할 필요도 없고 그 있잖아요. 폰트 어썸 들어가가지고 그냥 아이콘 그냥 그대로 가져오시면 돼요. 아이콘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적용해도 되고, 혹시라도 뭐 여러분들이 취업을 했는데 거기 웹 디자이너 분이 이런 버튼은 이미지를 구현하실 수 있다 하신 분들은 그냥 그거 써도 되고요. 그 이미지 갖다가. 하여튼 그래서 버튼을 지금 뭐 한 거예요? 포지션 relative를 박스한테 줘가지고 이 박스가 기준점이 되도록 지금 가둬버린 거죠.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.